안녕하십니까. 저는 고려대학교 경영학과 삼 학년에 재학 중인 권기원이라고 합니다. 어, 저는 이제 창업을 계속해서 감사합니다. <laughs> 고등학교 때부터 계속 창업을 도전하고 있고요. 그래서 사실 처음에 이 책을 받아들였을 때는 조금은 당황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취직, 취업에 관련된 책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저는 아무래도 진로가 창업이다 보니까 과연 이 책을 읽고 나서 과연 뽑아낼 수 있는 메시지가 있을까라는 의문이 들었었는데요. 사실 보시면 알겠지만 제목이 취직, 취업이 아니라 직장입니다. 직장은 저희가 일하는 일터를 포함하는 말입니다. 저희가 창업해서 제가 운영한 사업도 직장이 될 수 있고요. 운영하는 고기, 고깃집도 직장이 될 수 있고요. 말 그대로 대기업, 중소기업도 직장이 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얘기하는 바는 우리가 직장을 다니는 이유는 돈벌이를 위한 수단이 아니라 자신의 꿈을 실현하는 공간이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럼 우선 이 책에 대한 소개에 앞서서 저자분에 대해서 소개를 간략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어, 이제 송동근 작가님께서는 연세대학교 기계공학과를 졸업하시고 노트르담 대학교 대학원에서 경영학 석사 과정을 마치셨고요. 그다음에 이제 노무라 증권, 프루덴셜 투자증권, 대신증권에서 이제 오랜 경력을 이제 직장생활을 하셨고, 이런 노하우를 바탕으로 멘탈 투자, 주식 투자 어떻게 해야 하는가, 리더의 결정, 리더에게 길을 묻다, 그리고 어쨌거나 직장과 같은 책을 집필을 하셨습니다. 질문을 하나 드릴 텐데 이걸 보시면 어떤 느낌이 드시나요?
그냥 뭐 흔히 직장인들 삼공사공들이 종종 고민할 이런 리스트 같은데.
아, 네. 저는 이제 이것은 어쨌거나 직장 책에 나오는 명령형 어구들 다 정리해 놓은 겁니다.
하라, 하라, 하라.
네, 그렇습니다.
다 하라, 하라.
네. 뭐 사소한 개인 감정 따윈 버려라. 내 공로도 팀의 공로로 돌려라. 명령형 어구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사업을 하는 사람의 입장에서 사실 이걸 모두 갖춘 인재가 있다면 다른 직원들의 연봉 두 배를 주고서라도 데려오고 싶습니다.
어, 어,
솔직히. 진짜 <laughs> 이런 멀티플레이어는 정말 찾기 힘들거든요.
어.
근데 그렇다면 어떤 사람이 이런 인재가 되, 인재이고 어떤 사람이 이런 인재가 되는가에 대한 의문이 들었습니다. 제가 창업을 같이 하면서 만난 사람들은 이런 사람들이 거의 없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러한 질문에 대한 해답을 사이먼 사이넥의 Start with Why라는 강연에서 조금 차용을 해왔습니다. 인간의 뇌는 세 개의 단면으로 구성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제 그 중에서 이제 골든 서클이라는 이 세 가지와 그런 생물학적인 원리를 조금 연결시켜서 설명을 드릴 텐데요. 첫 번째는 what입니다. What은 이제 뇌에서 신피질을 담당하는 부분이 이제 관장을 하는 부분인데요. 인간의 이상적, 이성적인 사고와 그런 언어를 담당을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일과 연관을 시킨다면 그런 일과 관련된 객관적인 지표에 해당을 합니다. 뭐 나는 연봉 뭐 일억짜리 직장에 다니고 있어. 나는 다섯 시에 칼퇴근하는 직장에 다니고 있어 같은 남들이 보기에도 이제 수치적으로 어떻게든 뭐 언어로서 표현할 수 있는 그런 부분에 해당이 합니다. 그 다음 how는 감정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쉽게 생각하시면 이제 형용사나 부사를 생각하시면 될 텐데요. 예를 들어 나는 뭐 학생들을 가르치는 일이 보람차, 아니면 나는 디자인하는 게 너무 즐거워. 이런 감정도 일을 하는데 하나 이제 중요한 동기가 될 수 있겠죠. 마지막은 모티브입니다. Why. 일의 목적이자 일을 하는 이제 이유이자 일에 대한 믿음입니다. 사람들이 하지만 종종 일에 대한 이런 동기와 믿음을 결과와 헷갈, 착각하곤 하시는데요. 혹시 젊으신 분 안 계서 <laughs> 취업 준비생 아니시죠? 네, 알겠습니다. 혹시 취업에 대한 고민이 있으신 분이신가요?
네,
그럼 혹시 취업을 왜 하려고 결정을 하게 되셨나요?
제가 하고 싶은 거? 가치관이랑 맞으니까.
어, 굉장히 주체적인 삶을 살고 계신 분이네요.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왜 취업을 하냐고 물어봤을 때, 특히 제 주변 사람들한테 물어봤을 때는 주로 돈 벌려고요.
음, 맞아요. 예.
단순하게 먹고 살아야 되니까.
그러니까.
네, 돈 벌려고요 라고 대답을 많이 합니다. 하지만 이 돈은 목적이 아닌 결과입니다. 이 원 바깥에 있는 결과입니다. 이 원 내부를 거쳐서 나온 결과물에 해당되는 것이지 중심이 될 수는 없습니다. 만약에 돈이 중심이 된다면 어떤 문제가 생길까요? 보시죠. 돈이 목적이 된다면 돈을 벌 수 있는 건 단순히 취직, 취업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요즘 말하는 빠른 치킨집이라고 하죠. 이제 직장 생활 하다가 은퇴를 하면 치킨집을 차린다. 그런데 치킨집 자체, 바로 치킨집을 차려도 돈을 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직업은 도선사라는 직업인데요. 매년 이제 평균 연봉 순위를 매길 때 항상 상위권에 랭킹되는 직업입니다. 연봉 일억이 넘고요. 그다음에 요즘 뜨고 있는 직업이죠. 이제 아프리카 비제이인데요. 잘 나가는 비제이 같은 경우에는 연봉이 수억대가 달합니다. 그다음에 이제 뭐 빌 게이츠와 같이 이제 창업에 도전을 해서 뭐 수십조의 자산가가 되는 것을 꿈꿔볼 수도 있습니다.
이와 같이 돈이 중심으로 가게 되면 돈에 계속 매, 얽매이게 되고 내 주변에서 이제 돈을 많이 버는 사람들을 부러워하고 내 자신이 흔들리게 됩니다. 그렇다면 올바른 사고방식은 이제 내가 왜 취직을 하는가, 내가 왜 이 일을 하는가로부터 시작되어야 합니다. 일의 목적을 정하고 방향을 정하고 그다음에 무엇을 할 것인가를 정하고 그 다음에 이제 결과를 고려를 해봐야 됩니다. 물론 이 결과가 중요하지 않다는 건 아닙니다. 너 나는 뭐, 뭐, 뭐지? 뭐, 예를 들어서 만화 그리는 게 좋아 라고 했을 때 어, 이런 why, how, what을 다 충족을 시켰는데 돈을 못 번다, 뭐 가정을 책임을 못 진다. 그러면 그 일은 포기를 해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어, 이걸 잘 나타낸 이제 대표적인 예를 하나 들어드릴 텐데요. 좀 너무 좀 자, 퀴즈를 하나 낼 텐, 내겠습니다. 네. 이 사람이 누굴까요? 혹시 아시는 분 있나요?
어, 많이 봤는데.
어, <laughs> 그래요?
어디서 봤지? 저 아저씨 어디서 봤지?
아, 아, 이분은, 이 사람은 이제 사무엘 피에르퐁트 랭리라는 사람인데요.
모르겠습니다. 모르는 사람이구나.
네, 절대, 절대 알 수 없는 사람입니다. 네.
모르는 사람이야?
네. <laughs> 네, 이 사람은, 에, <laughs> 알레기니 천문대장, 뭐, 펜실베니아 웨스턴 대학에서 물리학 천문학 교수도 했었고, 당시에는 이제 지식인들의 이제 연합체였던 스미스소니언 협회 회장도 했었습니다. 주목할 만한 경력 하나는 천팔백구십육 년에 최초의 동력 비행기 제작에 성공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비행기 하면 떠오르는 사람 누군가요?
라이트 형제.
그쵸.
예.
라이트 형제입니다.
어.
그렇다면 왜 사람들 역사 속에서 사무엘 피에르퐁트 랭리는 잊혀지고 라이트 형제만 기억되고 있는 것일까요?
저 사람 마, 만들기만 했지만 라이트 형제는 그거를 실현시켜준 거죠.
네, 그렇습니다.
예.
라이트 형제는 동력 비행기를 이제 비행에 성공시켰고, 이 사람은 말 그대로 그냥 구현만 한 겁니다.
성공시킨 거예요.
그렇다면 왜 어떻게 해서 라이트 형제는 성공했고 사무엘은 실패했을까요? 라이트 형제 같은 경우에는 비행기를 만들고자 했던 목적이 뚜렷했습니다. 비행기를 만들어서 사람들의 삶을 변화시켜야 되겠다는 중심을 통해서 이제 바탕으로 이제 만들어 나갔고, 그를 중심에서 이러한 비전을 중심으로 사람들이 모여서 제작을 하게 됐습니다. 하늘을 날고 싶었던 어릴 적 순수한 꿈이 있었고, 이를 바-, 이 꿈을 이루기 위해서 자전거, 모터 관련 같이 이제 항공기 제작에 필요한 기술 공부를 했고요. 그래서 마침내 천구백삼 년 십이월 십칠일에 첫 비행에 성공하게 됩니다. 하지만 반면에 사무엘 피에르퐁트 랭리 같은 경우에는 어, 라이트 형제에 비하면 굉장한 엘리트 코스를 밟았습니다. 하버드 출신의 유명한 물리학자였고요. 이러한 경력이 있다 보니까 비행기 제작을 한다고 했을 때 미 육군성에서 대규모 자금을 지원해 줍니다. 그리고 이 자금을 바탕으로 당대 최고의 전문가들로 구성된 연구팀을 꾸립니다. 그리고 모두가 그의 성공을 예상을 했고, 심지어 뭐 뉴욕타임즈 같은 경우에는 어, 첫 비행 순간을 취재하기 위해서 그의 옆에서 밀착 취재를 했습니다. 이 당시에는 비행기를 만들어 띄운다는 게 요즘 뭐 어플을 제작한다, 브이알 사업을 뭐 추진한다와 같이 핫 이슈였습니다. 그리고 그 성공에 가장 근접한 사람을 사무엘이라고 봤었습니다. 하지만 사무엘의, 사무엘이 이제 비행기를 만들고자 하는 목적은 최초의 유인 비행기를 개발해서 돈과 명예를 얻겠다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를 중심으로 모인 사람들도 이러한 돈과 명예를 쫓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실패했고 라이트 형제는 그 목적이 다름으로써 성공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사무엘은 사실 이러한 연구진들이 갖춰졌으면 라이트 형제가 동력 비행기를 개발한 후에도 좀 더 나은, 좀 더 이제 진보된 기술을 발전시킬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최초를 뺏겼다라는 것 때문에 바로 포기를 해버립니다.
아.
자, 다시 이 책의 내용을 보실 텐데요. 이것은 아까 보셨던 골든 서클에서 what에 해당하는 부분입니다. 이 일을 하는 것들은 지금 뭐 이런 리스트들을 외워서 뭔가 계속해서 복기해서 이러한 인재가 되는 것은 아니고요. Why에서부터 출발한 사람들이 당연하게 얻는 결과물입니다. Why에서 내가 왜 이 일을 하지? 내가 왜 이 회사에서 어, 내 자아를 실현해야 되지? 라는 의문점에서 출발한 사람들이 고민하고 노력하면서 당연하게 얻게 되는 결과물들입니다. 저는 이제 이거를 입시 준비하면서 많이 느꼈는데요. 처음에 저는 이제 제 얘기를 잠깐 드리자면, 저는 이제 고등학교 일 학년 때까지 공부를 안 하다가 좀 개인 사정으로 인해서 공부를 시작하게 됐었습니다. 공부를 처음 시작할 때는 공부법 책을 굉장히 많이 봤어요. 이제 성공한 사람들 공부법 책을 굉장히 많이, 방법론적인 걸 굉장히 많이 봤어요. 아, 이, 이대로만 하면 성공할 수 있겠다라고 따라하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그런 방법론적인 것들은 말 그대로 what에 해당하는 부분인 거죠. 왜 공부를 해야 되는가라는 고민에서 출발해서 이제 노력하고 고민, 이제 계속해서 치, 이제 치열하게 고민해서 나온 결과물들인데, 그것만 보고 사람들이 어, 그 사람들의 가진 이제 결과물, result들을 따라할 수는 없다는 거죠. 이, 이것들도 마찬가지로 이제 작가님께서 직장 생활을 거치시면서, 그리고 직장 생활에서 내가 왜 이 직장에서 근무를 하고 여기서 내가 어떤 정체성을 찾을 것인가에 대한 고민과 노력이 만들어낸 결과물일 뿐이지, 이것들만 달달 암기하거나 뭐 계속해서 읽는다고 해서 성공적인 직장 생활을 할 수 있다고 보지는 않습니다.
그럼 직장생활의 why는 무엇일까요? 이 책에서는 제목에서 나와 있습니다. 제목에 나와 있는데요. 자아실현이라는 것을 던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자아실현은 무엇이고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선 첫 번째로 내가 속한 직장의 가치를 알아야 됩니다. 어, 어쨌거나 직장 본문에서 우리 회사가 나에게 최선인 이유라는 제목의 어, 문단에서 나온 문구입니다. 자신이 몸담게 된 회사의 가치를 제대로 모르고 회사가 자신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도 생각하지 않는다. 그래서 대수롭지 않은 문제로 사표를 쓰는 것이다. 저도 이제 창업을 준비하다 보니까 같이 일하는 친구들이 이제 주로 팔로워와 리더 역할이 될 때가 많아요. 그럼 그런 팔로워 친구들이 우리 회사가 어떤 비전을 가지고 있고 어떤 미션을 가지고 있는지 아는 사람과 그 다음에 그냥 아니 나는 이 사업을 통해서 한몫 챙겨보겠다 하고 접근한 친구들과 굉장히 태도가 다릅니다.
맞아요, 맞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생각하는 사회, 어, 해결하려고 하는 사회 문제가 있는데 그 비전과 미션에 공감을 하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데 나머지 친, 그게 아닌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돈을 벌려고 합니다.
네.
그리고 그 돈이 벌리지 않을 때 쉽게 포기해버립니다. 그래서 어, 추천해 드리는 것은 어떤 회사든 미션이 있고 비전이 있습니다. 홈페이지에 가서 그 미션을 읽어보고 비전을 읽어보는 것을 좀 권장해 드리고요. 그 미션과 비전이 조금은 추상적일 수 있, 있을 텐데요. 그래도 그걸 좀 더 자신에게 어떤 의미가 되는지를 좀 고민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은 내가 맡은 역할의 가치를 아는 것입니다. 이제 처음에 입사하면 주변에서도 많이 이런 얘기를 하는데요. 뭐 사소한 서류 정리 같은 일 맡겨지고 그러면 직장 생활에 대한 회의를 많이 합니다. 대학교 다닐 때는 경제학 막 공부하고 경영학과 조직행동론, 조직을 어떻게 이끌 것인가 공부하는데 계속 복사만 하고 있으니까 <laughs> 왜 나는 조직행동론을 배웠고 소비자 행동론을 배웠고 무슨 재무랑 회계는 왜 배웠나라는 회의감을 많이 느껴요. 하지만 여기 책에서 나오는 것은 자신이 맡은 일은 그것이 무엇이든 최선을 다하겠다는 마음으로 행해야 된다. 작고 사소한 일들을 긍정적으로 수, 수용한다면 매일 찾아오는 기회를 이것으로 만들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저도 이제 팀을 꾸려서 일을 하다 보면 일에 경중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저는 대표다 보니까 좀 더 대외적인 업무라던가 뭐, 어, 좀 더 일의 핵심이 되는 업무를 맡는 반면 가장 뭐 리서치 같은 가벼운 일들을 맡는 친구들이 있는데요. 정말 리서치 할 리스트만 해오는 친구들이 있고요. 아니면 내가 맡은 역할이 어떤 팀에 어떤 시너지를 줄 수 있는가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마케팅 부서에 이런 도움이 되겠다 싶어서 마케팅에 정말 핵심적인 도움이 되는 마케팅적 리서치를 더 해오고, 그 다음에 사업 발전에 좀 더 핵심이 되는 뭔가 대외적인 이제 이슈들을 찾아오는 친구들도 있거든요. 그런 친구들이 그런 역할을 했을 때는 좀 더 새로운 역할을 부여하고 싶고, 아, 이 친구는 리서치마저 이런 다양한 관점으로 하면 마케팅적 관점도 있고 이런 뭐 기획적 관점도 있다면 어, 이걸 융합해서 다른 일을 시켜보면 어떨까라는 이제 좋은 기회가 될 수 있고요. 그런 바에서 이런 맥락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은 내가 가진 꿈의 가치를 아는 것. 이건 이제, 어, 이제 아까 강조하셨듯이 프롤로그에 나오는 내용인데요. 직장이라는 공간에서 자신의 꿈을 실현하기 위해 노력한 사람과 어영부영 보낸 사람 간에는 시간이 지날수록 극명한 차이가 난다라고 합니다. 어찌 보면 당연한 얘기일 수도 있는데요. 근데, 어, 자신의 꿈을 직장에 투영하는 게 생각보다 어렵더라고요. 저도 제가 대표다 보니까 이런 리더십 관련해서 책을 읽다 보면 항상 그 팔로워들에게 꿈을 그리고 비전을 심어주라고 하는데 그게 쉽지가 않습니다. 근데 반면에 그 꿈을 공유하고 들어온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어, 직장 안에서 정말 많은 성장을 해나가고 오히려 제가 많이 배울 수 있을 정도로 성장을 해서 나가는 친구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왜 내가 이 직장에 왔고 그 다음에 이 직장, 아, 직장에, 이 직장이 뭐 하는 곳이고 그 다음에 나는 여기서 뭘, 어떤 역할을 수행하고도 중요하지만 내가 이 곳에서 어떤 꿈을 갖고 어떤 꿈을 이제 이루어 나갈 것인지도 조금 고민을 하고 이제 중심으로 삼으, 삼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 사실 지금 시간이 한 정도 됐는데 어, 제 이야기를 할까 말까 고민하다가 사실 저는 창업에 대한 진로 정했다 보니까 어, 취업을 고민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좀 공감이 안 갈 수도 있고 좀 핀트가 안 맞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고민하다가 시간이 좀 남는 것 같아서 <laughs> 네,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네. <laughs> 네. 어, 저는 현재 출판 쪽 이제 비투비투씨 세일즈 채널인 이제 도서 커머스 플랫폼을 준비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지금 운영하고 있는 것은 해외 수험생들과 국내 대학생들을 연결해주는 화상과의 중개 플랫폼을 운영하고 정부 지원 사업에서 이제 좀 지원을 받고 있습니다. 어, 이러한 창, 어, 처음에 이제 너는 뭘 할 거냐라고 물어봤을 때 창업을 하겠다고 얘기를 하면 사람들은 다들 이렇게 질문합니다. 왜 창업에 대해서 진로를 확신하게 됐느냐? 하지만 저도 처음에, 처음부터 창업을 하겠다고 결심한 건 아니었습니다. 전 사실 고등학교 일 학년 때까지는 체대를 준비하는 학생이었습니다. 체육을 특출나게 잘해서가 아니라 사실 수학을 못해서 <laughs> 체대를 준비했습니다. 이제 수학을 너무 못하는데 수학을 안 보는 게 예체능밖에 없더라고요. 근데 이제 미술이랑 음악은 전혀 재주가 없고 체육은 뭔가 열심히 <laughs> 하면 그래도 이제 노력하면 되는 것들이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체대를 준비, 그냥 말 그대로 아무 생각 없이 살았던 거죠. 그냥 그렇게 살다가 제가 동생이 네 명입니다. 저 오남매 중 맏인데 어, 그 고일 겨울에 어머니께서 임신하셨다는 소식을 듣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막내 동생이 그때 생긴 거죠. 그럼 저랑 열일곱 살 차이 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얘는 제가 키워야 되겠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어, 이렇게 살아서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공부를 해야겠다 보다는 진로를 정해야겠다라는 생각을 먼저 했어요. 근데 진로를 정하려면 둘 중에 하나를 알아야 되잖아요. 좋아하는 게 뭔지 아니면 잘하는 게 뭔지를 알아야 되는데, 좋아하는 거 뭐 축구 조금 좋아하고 그럼 축구 선수가 될 수는 없고 그렇다고 <laughs> 뭐 잘하는 거 하자면 운동 조금 잘하는데 뭐 그걸 갖고 뭐 할 수가 없고 이러니까 뭘 해야 될지. 근데 대부분의 학생들이 그런 고민을 겪더라고요. 좋아하는 걸 고민하자니 어 그걸 가지고 먹고 살기에는 전문성이 부족하고, 잘하는 걸 하자니 어 이게 뭔가 내가 정말 돈을 벌고 살 수 있을 만큼 잘하나 고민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당시에 이제 일 학년 담임 선생님을 찾아가서 상담을 많이 했었는데, 그분께서 해주신 말씀은 그냥 직업 하나를 정해라. 그냥 티비 뭐 강연을 보든 자기계발서를 읽든 읽다가 와, 이 사람 멋있다 싶은 직업을 하나 정하고 그걸 팔아. 그리고 파서 가다 보면은 새로운 풍경이 보이고 새로운 길들이 보일 거다. 지금 가만히 서가지고 아무리 고민을 해봤자 절대 새로운 시야가 보이지 않는다라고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당시에 도서관에 가서 읽었던 책 중에 하나가 모티베이터라는 책입니다. 그건 이제 케이티에프 전 부사장님이 쓰신 건데, 그분은 군대에서 사고로 팔 하나를 잃으시고 원래는 직업군이셨다가 마케터로 전향하셔서 성공적인 인생을 사신 분입니다. 그래서 저는 원래 창의적인 일을 좀 좋아했고 좀 잘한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아, 마케팅을 해보면 재밌겠다라고 생각해서 마케터라는 직업을 파기 시작했어요. 근데 아는 게 별로 없다 보니까 뭐 어디서 정보를 얻어야 될지도 몰라서 그냥 무작정 그 조소환 대표님께 편지를 썼어요. 자필로. 그냥 나는 이런 사람이고 이렇게 살아왔는데 이런 고민이 있습니다 하고 그냥 두 장짜리 편지를 빼곡히 써가지고 그 당시에 이제 세라젬 뷰티앤 헬스라고 화장품 회사 대표님을 계셨는데 그 회사 그냥 무작정 보냈습니다. 근데 뭐 일주일이 지나고 이 주가 지나고 한 달이 지나도 아무런 연락이 없더라고요. 그때 당시에 이사 갈 시즌이어가지고 이사 가는 주소도 다 적었는데 전화번호 적고 했는데 아무런 연락이 없어가지고 아 뭐 역시 뭐 일개 고등학생이 보낸 편지는 그냥 없어지는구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두 달 뒤에 그때 일요일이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낮잠을 자고 있는데 갑자기 어머니께서 전화기를 들고 왔는데 뭐 조소환이라는 사람이 전화가 왔다고 널 바꿔달라고 한다고 라고 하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이제 중국 출장을 가 있어서 편지를 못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고, 그 당시에는 지금 생각하면 좀 시덥지 않은 질문들 많이 했어요. 뭐 시덥지 않은 질문들 하고, 근데 그 질문에 대한 결과에서 뭔가를 얻은 게 아니라, 아, 이렇게 내가 뭔가 궁금해하고 열정을 가지면 사람들이 내, 나에게 도움을 주는구나 라는 자신감을 얻었어요. 그래서 그 이후에도 뭐 다양한 사람들께 무작정 메일을 보내기도 하고, 그다음에 뭐, 어, 트위터로 연락을 하기도 하고 했습니다. 그렇게 알아보다 보니까 마케터란 직업은 이미 만들어진 가치들에 대해서 포장을 하는 역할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지 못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어, 그 앞단의 것들을 하고 싶었어요. 뒷단에 가-, 만들어진 제품 서비스 가치에 이제 포장을 하는 것 이외에도 내가 새로운 세상에 가치를 던지고 싶다라는 것을 하고 싶더라고요. 그럼 뭘 할 수 있느냐? 첫 번째 씨이오가 되거나 아니면 창업을 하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이제 두 가지의 차이는, 씨이오는 이제 이미 만들어진 조직에 들어가서 어, 아래부터 차근차근 배워서 윗단에 올라가서 그걸 이끄는 것인 반면에, 창업은 정말 작은 규모로 시작해서 계속해서 도전하고 격, 역경에 부딪히고 이겨나가는 면서 이제 성장해 나가는 것이었는데요. 어, 저는 나름대로 그때는 도전을 좋아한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창업으로 진로를 정했고, 또 다시 이제 창업하신 분들께 연락을 드렸습니다. 이제 고삼 때였는데 수능 공부는 안 하고 이제 맨날 무슨 강연 다니고 막 고등학교, 고등학생 창업하신 분들 이런 분들한테 그냥 트위터 보내가지고 그냥 주말에 갑자기 그냥 서울 가, 경주, 제가 경주 살거든요. 근데 그냥 서울 가서 <laughs> 그분 만나 뵙고 밥 한 끼 얻어 먹으면서 이런저런 질문하고 했었어요. 근데 지금 제가 대학교 입학해서 계속해서 창업을 도전하고 있는데 주변에서 많이 그런 얘기를 합니다. 제가 생활 지금 스케줄표를 보면은 거의 하루에 두 시간도 못 자거든요. 근데 그러면 넌 죽지 않냐? 그렇게 어떻게 사냐? 너는 크게 성공하거나 그전 요절할 것 같다라는 말을 많이 했는데 <laughs> 그런, 근데 이제 그렇게 할 수 있는 이유는 사실 그 아까 설명해드렸듯이 이런 why가 고등학교 때 충분한 고민으로 해결이 됐기 때문이거든요. 네. 저는 자, 제가 잠이 없어서 그런 게 아니라 저도 막 열 시간 자고 만약 대학교 제가 싫어하는 수업 강의 들으러 가면 졸려요. 열 시간 자도. 근데 두 시간 자도 창업 관련 내가 새로운 가치를 만들고 문제 해결한다라는 고민을 하기 때는 다시 반짝반짝합니다. 그래서 저 스스로 Why에 대한 그런 경험을 하다 보니까 주변에도 많이 이야기를 하는데 좀 충돌할 때가 많이 있어요. 사실 여기서는 좀 이상적인 얘기를 많이 했는데 현실적인 문제가 크다 보니까 어, 그리고 또 why에 대한 궁금증 해결해 본 경험이 없다 보니까, 그리고 당장 주변 사람들이 앞서 나가고 있고 나도 그걸 따라가야 되는 조급함이 있다 보니까 조금 천천히 고민하는 시간을 갖기에는 여유가 부족하더라고요. 그래서 음, 오늘 이런 드린 말씀이 어, 뭐 저기 녹화도 하고 있고 여기 들으시는 분들도 있지만 정말 한 분이라도 <laughs> what과 무슨 결과보다는 why에 대한 고민을 할 수 있는 계기가 되는 시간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와.
감사합니다.